챕터 6. 사랑이라는 이름의 시간. 영자의 발걸음이 멈췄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넌 이걸 어떻게? 앨범 봤어요. 수진이 사진을 가리켰다. 아빠 제사도 내 결혼식도 민호 돌도 전부 음력이었어요. 그게. 영자는 말을 잇지 못했다. 엄마한테는 이게 중요했던 거죠? 음력으로 기억하는 게. 수진아. 근데 난 그것도 몰랐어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영자는 천천히 딸 옆에 앉았다. 그게 내겐 익숙해서. 익숙한 게 아니잖아요. 수진이 엄마를 봤다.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 사랑이었잖아요. 영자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엄마는 달을 보면서 우릴 기억하신 거예요. 달이 차오를 때마다 아빠 생각하고 나 생각하고 민호 생각하고. 수진이 엄마의 손을 잡았다. 그게 엄마의 시간이었는데. 괜찮아, 수진아. 아니에요. 수진이 고개를 저었다. 안 괜찮아요. 난 해만 봤어요. 뭐, 빨리 지나가는 날짜만 세고 엄마가 뭘 기억하는지는. 수진은 말을 잇지 못하고 울었다. 엄마가 달을 보는 동안 난 핸드폰만 봤어요. 영자도 눈물을 흘렸다. 아니야. 넌 잘하고 있어. 아니에요. 엄마 생일도 제대로 모르는 딸이. 그건 내가 말을 안 했잖아. 양력으로 하자고 한 것도 나고. 근데 엄마 마음은 아니었잖아요. 양력으로 하자고 했을 때 얼마나 속상했어요? 영자는 대답하지 못했다. 엄마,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영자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조금, 조금이 아니라 많이 그랬죠? 응. 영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솔직히 많이 속상했어. 엄마, 근데 네가 힘들어 보이는데 내가 뭐라고 하겠니? 영자가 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넌 일도 하고 민호도 키우고 나까지 챙기느라 바쁘잖아. 그래도 나야 뭐 이제 늙었으니까 날짜가 뭐가 중요하겠어. 중요하죠. 수진이 앨범을 들었다. 엄마한테 이게 전부였잖아요. 영자는 앨범 속 사진들을 바라보았다. 젊은 날의 자신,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 어린 딸과 함께한 순간들, 손주를 안고 웃던 날들. 그래, 이게 내 전부였지. 미안해요, 엄마. 진짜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에요. 안 괜찮아요. 수진이 엄마를 끌어안았다. 앞으론 엄마 시간도 같이 볼게요. 영자도 딸을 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넌 잘 살고 있어. 그걸로 충분해. 이제부턴 달도 볼게요. 엄마가 보는 달을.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고 한참을 울었다. 창밖으로 보름달이 두 사람을 비추고 있었다. 환하고 둥근 달, 영자가 평생 바라보며 가족을 기억해온 그 달. 다음화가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